한 2주 동안은 먹었던 음식이 바로 체지방이 되는 건 아닙니다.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돼서.
우리는 닥터 시그널입니다.
시그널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석 개편으로 그동안 함께 했었던 오욱 선생님을 뒤로 하고 새로운 멤버를 충원을 했습니다.
개편. 잘린 거야? 이제 안 나오는 건가요? 노래 한번 부르고 갈까요? <laughs>
오늘 그래서 저희가 조선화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의도 더 현대 지점에 있는 조선화 원장입니다. 오늘 오욱 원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대타로 나왔는데, 오욱 원장님 긴장하세요.
조선화 원장님 오니까 환해진 것 같습니다, 여기가.
환해지죠. 없는 동안에 어떻게 좀 병원이 평온하셨는지.
오욱 원장님 안 계실 때 병원 아주 잘 굴러갔습니다.
추석 연휴가 막 끝났는데 연휴 후에 급하게 찐 살들 어떻게 뺄 것인가, 다이어트에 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천관우 선생님, 연휴에 급하게 먹어가지고 찐 살들이 쉽게 잘 빠지나요?
사실 습하게 찐 살들은 거의 대부분 수분이 저류돼가지고 좀 부어있다거나 짠 음식들 많이 먹으면서 이렇게 쪄 보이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쉽게 뺄 수는 있죠.
우리 박현준 원장님은 항상 부어있거든요. <laughs> 박현준 원장님, 붓기 빼는 법
가장 간편한 거는 바쿠메드라고 하는 음압과 양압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나가서 순환을 도와주는 것들을 많이 권하고, 디톡스 한다 그래서 이제 수액 놔주고 이렇게 합니다.
고민하는 환자분들이 계시면 어떻게 상담해 주시는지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면. 네.
처음에 과식을 하셨다고 하셔도 한 2주 동안은 바로 체지방이 되는 건 아닙니다. 먹었던 음식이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돼서 2주 후에 체지방으로 바뀌기 때문에 2주 안에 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 아카데믹해지는데?
굉장히
<laughs>
굉장히 긴장하세요.
살을 빼기 위해서 뭘 권해주세요?
일단 과식 후에는 일단 저는 간헐식 다이어트를 추천하는 편이고요.
간헐식,
그리고 이제 운동을 유산소 근력 운동 먼저 추천을 하고,
근력 운동이랑. 어떻게 먹고 어떻게 뺍니까?
보통 16대 8로 16시간 금식하시고 8시간 동안 음식 섭취하시는 거예요.
간헐적 단식은 왜 좋아요?
몸에 지방으로 바뀌어 있는 애들을 어느 정도 이제 소비하기 위해서는 공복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복 이후에 에너지원을 섭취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요즘에 인기 있는 고지방, 저탄수화물 식이를 같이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일산점 같은 경우는 제노엑스에 있는 lymphatic drainage라는 게 있는데, 우리 임파액 부종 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요즘은 그거를 많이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부종 빼는 약을 가끔 쓰는데요. 엔테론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조선호 원장님한테 또 여쭤봐야 될 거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보조식품 같은 거 있잖아요. 혹은 다이어트 약물 이런 것들에 대한 견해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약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사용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성분 주로 처방을 해주시나요?
저는 보통 큐시미아 잘 처방합니다. 네.
큐시미아라는 약을 또 요즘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단기적으로 쓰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보통 얼마나 처방해요?
그게 일주일 때 먹는 약의 용량이 있고 2주일 때 조금 더 증량을 해서 먹고 그 다음에 3주일 때 증량을 해서 먹거든요. 그렇게
처음부터 계속 똑같은 약 먹는 게 아니군요.
그 약에 몸이 좀 적응을 해야 돼서 적응 기간을 좀 두면서 쓰는 약이죠. 몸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가 있는데 1단계는 처음에 2주 처방하고요. 2단계는 4주, 그 다음 다시 3단계는 2주, 그다음 4단계는 다시 4주 처방합니다.
과학적인데? <laughs> 과학적이야.
긴장하세요. <laughs>
<laughs> 긴장하세요.
이거 밈이다, 밈.
원장님들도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있는지. 박혜준 원장님은 <laughs> 한 번도.
한 적 없음. 한 번도 없어.
햄채면.
햄채면이 뭐야?
명절 음식에서 가장 살을 찌게 하는 음식을
전이죠, 전.
전 엄청 좋아해요.
살찌는 일본 음식은 전인 것 같습니다. 튀김 종류 뭐 이런 것들.
과일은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과당도 사실은 비만의 원인이 되죠.
좋진 않죠. 네.
왜냐면 당이 들어가는 순간 다른 에너지를 안 쓰니까 우리 몸이 무조건 개부터 쓰니까 나머지 것들이 이제 축적되고 이제 그렇게 되죠. 자, 오늘은 오욱 선생님을 내치고 <laughs> 조선화 원장님을 모시고 추석 연휴 후에 생긴 비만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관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저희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뭐요?
알림 설정까지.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